안녕하세요. 잉글리쉬 무무 문법 강사 김민재입니다.
김성진.
영어 단어나 문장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문장의 네 가지 기본 요소인 주어의 인칭, 동사의 종류와 시제, 문장의 종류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정확하고 다양하게 말하고 쓸 수 없습니다. 저희는 문장의 주어를 바꾸어 가면서 문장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와 현재 진행형 문장 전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의 여동생은 여행을 계획합니다.
My sister plans a trip.
나의 엄마는 여행을 계획하지 않습니다.
My mom doesn't plan a trip.
나의 형은 여행을 계획하나요?
Does my brother plan a trip?
나의 아빠는 여행을 계획하지 않나요?
Doesn't my dad plan a trip?
나의 친구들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My friends are planning a trip.
당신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다.
You aren't planning a trip.
그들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입니까?
Are they planning a trip?
우리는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이 아닙니까?
Aren't we planning a trip? 다음은 과거와 과거진행형 문장 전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여동생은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My sister planned a trip.
나의 엄마는 여행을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My mom didn't plan a trip.
나의 형은 여행을 계획했나요?
Did my brother plan a trip?
나의 형은 여행을 계획하지 않았나요?
Didn't my brother plan a trip?
나의 친구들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My friends were planning a trip.
당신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You weren't planning a trip.
그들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이었습니까?
Were they planning a trip?
우리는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중이 아니었습니까?
Weren't we planning a trip?
오늘은 친구와 같이 했지만 매일 집에서 엄마가 한글로 질문해 주시면 영어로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매일 동영상을 촬영해서 보내고 부모님께 말하기 실력을 보여드려 뿌듯하고 실력이 쑥쑥 늘어 정말 재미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매일 질문해 주시는 어머니께 감사드립니다.